상대방은 철없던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상처 입혔지만 지금 현실의 벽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겉으론 아무렇지 않은 척 잘 지내는 척하지만 속은 점점 더 복잡하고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해보려고 해도 마음처럼 잘 풀리지 않다 보니 자꾸 조급해지고 스스로도 아직 풀지 못한 감정 안에서 계속 제자리 걸음하는 중입니다. 그 사람은 겉으로는 안정돼 보여도 속은 어딘가 텅 빈 느낌이 강합니다. 주변 관계는 정리된 것처럼 보여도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외로움이 더 짙어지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후회와 풀리지 않는 감정, 마음속 깊이 남은 과거의 흔적들이 자꾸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상처 입힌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혼자 과거를 곱씹는 시간이 많아 보입니다. 놓쳐버린 것들이나 지나간 순간들을 자꾸 떠올리면서 마음이 쉽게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편으로는 다시 일어서 보려는 마음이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 기억 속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모습입니다. 과거의 기억 속에서 머물러 있는 한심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상대방은 얼핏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많이 지쳐 있습니다. 겉으론 웃고 있지만 속으론 무거운 감정을 참고 있습니다. 감당하기 힘든 책임과 표현하지 못한 후회들, 그리고 이제 와서야 진짜 소중했던 무언가가 어떤 것인지를 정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 삶의 큰 전환점 앞에서 서 있는 상태이지만 용기 내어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